원익홀딩스가 이제 이틀 연속 급락한 흐름에 지금 원익홀딩스 가지고 계신 분들 지금 공포에 휩싸여 계신 분들 많으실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중요한 거는 지금 이 자리에서 이 종목을 그동안 끌어왔었던 세력들이 지금 크게 빠져나간 흔적은 보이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세력이 크게 빠져나가지 않았다면 의도적으로 지금 밀고 있다라는 말이 되거든요. 자, 그렇다면 이 자리에서 세력들이 지금 빠져나갈 궁리를 하면서 지금 억지로 지금 밀고 있는 건지, 아니면 이 종목을 다시 들어올리려고 지금 털어내고 있는 건지, 이러한 부분들을 자세하게 살펴봐야 되기 때문에 세력들이 지금 여기서 어떤 작전을 펼치고 있는지 제가 자세하게 분석드리기 전에 여러분들 주식 투자 처음 시작하셨을 때 생각을 해보시면은 본전을 찾으려고 주식을 시작하신 분은 없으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이런 단타 수익 같은 경우에는 시장이 좋으면 언제든지 먹을 수가 있는 수익이에요. 하지만 큰 수익은 누구나 내기가 어려워요. 그런데 저는 일찍부터 주식을 시작을 했기 때문에 주식 경력이 벌써 이십 년이 넘었는데, 제가 이십 년 동안 주식을 하면서 이제 느낀 거는 결국에는 진짜 큰 돈을 벌려면 결국 크게 가는 종목, 길게 크게 가는 종목을 잡아야 되거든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지금 원하셨던 대로 매매가 잘 되지 않으신다라면은 여러분들의 매매에서 기술 몇 개만 추가하시면 지금 수익을 더욱더 크게 터트릴 수가 있는 그런 시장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출간했던 이제 책의 내용을 이제 잠깐 보여드리면, 중장기 성장주 이제 삼천당제약 추천드리고 이천 원대 이제 매수 타이밍을 이제 안내를 해드렸었는데, 눈이 혹사되는 시대적 배경을 이제 설명을 드리면서 안과 제품에 특화되어 있는 삼천당제약 크게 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었고, 최근에 삼천당제약이 비만 치료제까지 사업을 확장하면서 이천 원대 있던 삼천당제약은 최근에 이십팔만 원을 이제 넘겼죠. 그리고 저희 엄마는 제가 추천드리고 좀 늦게 사서 이제 만 원대에 사셨는데 아직도 들고 계시거든요. 제가 팔지 말라고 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종목 한 번은 지금 잡으셨으면 좋겠어서 인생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기회를 잡는 이제 매매 기술들을 제가 모아서 이렇게 정리를 해놨기 때문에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 이따가 이제 영상 끝나고 신청하시면 제가 다 보내드리려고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지금 이 자리에서 세력들이 어떤 작전을 펼치고 있는지 자세하게 이제 살펴드리기 전에 지금 기술적 흐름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부분 이제 제가 먼저 설명을 드리면은, 지금 원익홀딩스 보실 때 고점 찍고 이제 완전히 이제 끝난 것처럼 이제 보이시겠지만은 지금 이 종목 주봉상에서 큰 흐름을 체크했을 때 어디에서 이제 하락이 멈추려는 건지 좀 파악을 해야 되거든요. 지금 주봉상에서 이제 큰 흐름을 보시게 되면은 지금 이동평균선의 흐름, 지금 오일선 추세는 깨졌거든요. 자, 그런데 이 십일선이 좀 기다리고 있죠. 십 주선 여기서 지금 이제 하락이 멈출 조짐이 좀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일단 거래량으로 봤을 때는 거래량이 이제 밑에서부터 엄청나게 이제 터지면서 주가가 이제 급등이 좀 나왔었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이제 거래량, 많은 돈들이 들어온 이후에 지금 이 위쪽에서 크게 빠져나간 흔적이 지금 전혀 보이지가 않고 있거든요. 자, 그렇다면 지금 여기서 지금 이제 매물이 좀 많이 쌓여있는 모습이 좀 확인이 되는 이런 부분에서 지금 개인들의 매물을 털어내려고 의도적으로 지금 주가를 좀 확 밀고 있는 이런 움직임이 좀 나타나는 거기 때문에 세력이 빠져나가지 않고 지금 이제 십 주선에 이제 안착이 될 이런 부분들이 좀 확인되고 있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세력들이 지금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지 자세하게 살펴봐야 우리가 이 원익홀딩스를 제대로 앞으로 대응해 나갈 수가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지금 세력들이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지 제가 자세하게 이제 살펴드리기 전에 지금 여러분들은 내가 이 종목을 왜 샀는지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산업 분석, 시장 전망, 기업 분석을 이렇게 다 끝내놓고 앞으로 주가가 움직이는 상황별 시나리오를 짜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대응만 해 나가시면 지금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세력 평단가와 목표 주가까지 이제 계산을 다 끝내놓고 하락하는 상황이 발생하면 기다려야 되는지 비중을 축소를 해야 되는지, 추가로 올라가게 되면 어디에서 최종 매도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지금 주가가 어떻게 될 건지 이제 걱정만 이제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이런 상황별 시나리오를 여러분들도 지금 다 짜 놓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일단 최대한 지금 상황이 좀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종목 대응할 수 있도록 세력 평단가랑 이제 목표가까지 다 계산을 해서 숨겨진 재료까지 단기 대응 전략이랑 이제 최종 매도 전략 업데이트를 다 해놨는데, 이건 수십 장을 한 장으로 요약해 놓은 이제 요약 자료입니다. 그런데 비공개 자료이기 때문에 영상에서 내용을 오픈할 수는 없기 때문에 지금 바로 제 영상 구독과 이제 좋아요까지 이제 모두 눌러주신 후에 상단에 제가 제 핸드폰 번호를 이렇게 적어놨는데 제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사공칠 삼육사칠 이 제 핸드폰 번호로 최대한 빠르게 이제 전략이라고 두 글자 쓰셔가지고 저에게 문자를 한 통 보내주시면 이 업데이트된 한 장짜리 비공개 전략 자료 저희 구독자분들께 지금 보내드릴 거니까 아직 안 받아가신 분 계시면 지금 빨리 받아가시고요. 그리고 영상 보시면서 번호 누르기 어려우신 분들은 제 영상 제목 밑에 이제 더 보기를 이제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제 번호로 바로 문자 보내기 기능을 이제 연동해 놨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 링크 누르시고 빠르게 받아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 가지고 계신 종목들 대응하는 것도 정말 중요하지만 지금 시장 흐름이 굉장히 이제 빠르게 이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돈의 흐름들을 잘 읽어야 수익을 계속적으로 챙겨 나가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중요하게 이제 봐야 될 게 그동안은 이제 원전과 이제 전력, 방산, 조선주가 강하게 이제 급등을 했었고, 최근에 제약바이오가 급부상을 하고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 지금 반도체와 이차전지 관련주 종목들도 다시 살아나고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 정부가 새롭게 추진하는 이제 정책들이 관련 종목들이 계속 치고 나가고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 자세하게 들여다보면은 지금 최근 주도주들이 전부 에이아이로 이어지는 이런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어요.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게 지금 정부가 추진 중인 이 에이아이 정책 중에서도 앞으로 가장 크게 부각될 정책을 찾아내서 사람들이 아직 눈치를 채고 있지 못하는 미발굴된 종목을 잡게 되면은 엄청난 이제 수익을 거둘 수가 있는 이런 이제 시장이란 말이에요. 자, 그래서 앞으로 가장 크게 부각될 이제 정책 중에서 미발굴된 이제 종목을 찾기 위해서 이재명 대통령의 이제 과거 발언들을 좀 찾아봐야 되는데, 과거 이천이십이 년도에 무려 천조 정책을 이제 언급을 한 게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천조 부동산 코인을 언급을 한 게 있는데, 이때는 이 정책이 이제 물거품이 됐었어요. 그런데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 전부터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이제 공개적으로 언급을 하기 시작했죠. 그럼 이때부터 왜 스테이블 코인 얘기를 갑자기 꺼내기 시작을 했을까? 우리는 지금 정말 크게 터질 종목을 찾기 위해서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큰 그림을 그려봐야 되거든요. 그런데 지금 돌아가는 상황을 보시게 되면 천조 부동산 코인을 이제 추진을 하기 위해서 원화 스테이블 코인으로 이제 첫 단추를 이미 끼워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만 이제 볼 게 아니라 트럼프 대통령도 이제 같이 봐야 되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자칭 crypto 대통령이죠. 코인 정책을 강력하게 이제 추진하는 대통령이잖아요. 그렇다면 앞으로 본격적으로 이제 펼칠 정책을 트럼프 대통령까지 연관해서 이제 큰 그림을 이제 그려보면은 지난번에 물거품대 이제 천조 부동산 코인을 앞으로 신속하게 추진할 가능성이 굉장히 이제 커졌다라는 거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지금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왜 추진하려고 하는지 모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아는 사람에게는 엄청난 이제 기회가 온 겁니다. 그래서 이 천조 정책으로 가장 크게 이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을 제가 이렇게 발견을 해놨는데, 부동산 코인 관련해서 직접적인 얘기를 이제 나눈 기업이고, 실제로 현재 가상자산에 엄청난 이제 투자를 하고 있는 이 종목이거든요. 그리고 언론사 점검도 이제 최종적으로 다 끝난 거를 이제 확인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것저것 생각할 필요가 없이 일단 잡고 나서 이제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이 종목의 차트를 지금 보시게 되면 윗꼬리가 이렇게 지금 두 차례나 길게 달렸거든요. 벌써 언론에서 이제 돈 냄새를 맡기 시작을 했는데, 왜 그러냐면 이제 바닥에서 이렇게 대량 거래가 두 차례나 이제 터지고 윗꼬리가 나온 게 이제 확인이 되면 이건 바로 이제 세력 매집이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차트만 보고 종목이 앞으로 오를 수 있는지 판단할 수가 있는 거냐 의심이 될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폭등할 수밖에 없는 결정적인 이유를 제가 이제 찾았습니다. 이게 뭐냐면 투명하게 공개가 되어 있는 공시에서도 우리가 이제 찾아볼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이제 사업 보고서를 찾아봤는데 이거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인 게 이 사업 보고서에서 주목해야 될 게 바로 이제 비더블유 이제 공시입니다. 이게 지금 이제 행사가를 보시면 얼마냐면은 만 이천백이십 원이거든요. 그런데 중요한 건 현재 주가가 지금 얼마있냐? 지금 천 원대에 이제 머물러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행사가만 보더라도 지금 큰 손들이 만 원 이상으로 이제 투명하게 올릴 명분이 지금 이제 생겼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공시를 이렇게 보더라도 이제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것을 지금 이제 증명해 주고 있어요. 그래서 벌써 언론에서 이제 돈 냄새를 이제 맡기 시작을 했는데 일반인에게 이제 알려지는 건 이제 순식간이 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이게 알려지기 시작을 하면은 그때는 이전에 이재명 관련주로 이제 상지건설이 이제 점상으로 이제 폭등을 한 것처럼 물량이 잠겨서 이제 살 수가 이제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종목 지금 바닥권에서 세력들이 물밑 작업을 해놓고 터트릴 준비를 이제 하고 있는 지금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사람들 아무도 모르고 있을 때 제 영상 계속 시청해주고 계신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이제 공개를 해드리려고 하거든요. 자, 그래서 구독 아직 안 눌러주신 분들은 이제 구독을 모두 눌러주시고요. 영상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제 핸드폰 번호 공일공에 이사공칠에 삼육사칠 이 번호로 기회, 기회라고 두 글자 써가지고 저에게 이제 문자를 보내주시면 터지기 일부 직전에 있는 지금 이 종목 우리 구독자분들께 아무런 돈 받지 않고 이제 무료로 이제 보내드리려고 할 거니까요. 지금 터지기 직전에 지금 천 원대 머물러 있는 지금 이 종목 한 주라도 여러분들 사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인생의 기회는 자주 오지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기회를 놓치면 또 언제 기회가 올지 몰라요. 자, 그래서 인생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이 기회를 여러분들 반드시 잡기 바라시겠고요. 반드시 공일공 이사공칠 삼육사칠로 기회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야 이 정책 수혜주를 보내드릴 수가 있으니까 이 부분 잘 확인하시고 문자 지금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원익홀딩스 본론으로 다시 돌아와서 지난주부터 이제 흐름을 살펴야 되는데 반등이 나올 것처럼 하다가 이제 급락이 나와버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이제 당황스러운 이런 움직임이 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십일월 십일부터 십일월 십팔일까지 지금 이 구간에서 세력들이 어떤 작전을 펼치고 있는지 우리가 자세하게 좀 파악을 해보는 게 좀 급선무기 때문에 증권사 창구를 통해서 십일월 십일부터 십일월 십팔일까지 움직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지금 외국계가 이제 다시 활발하게 움직이기 시작을 한 모습들이 포착이 되고 있거든요. 지금 외국계 창구 먼저 보시게 되면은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 지금 이제 파란색이 매도고 이제 빨간색이 매수인데 지금 엄청난 매수가 들어온 부분들이 지금 이만 오천칠백 원 여기서 이제 많은 매수가 들어온 부분들이 좀 확인이 되고 있거든요. 지금 이 구간이죠. 어제 이렇게 급락이 나오는 구간에서 굉장히 많은 이제 매수를 좀 진행한 모습들이 좀 확인이 되면서 이 종목을 결국에는 위쪽으로 다시 끌어가기 위해서 지금 급락하는 물량들을 받아내고 있는 이런 움직임을 좀 파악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이엠증권 같은 경우를 보시게 되면은 아이엠증권 최근에 계속적으로 이제 매수세가 더 많았지만 특히 이만 구천구백 원부터 매수 수량이 좀 늘어났거든요. 그리고 이만 오천칠백 원 이 구간에서도 매수가 더 많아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물량을 좀 흡수를 해주기 시작을 한 거거든요. 물량을 받아내주고 있다는 건 결국에는 개인들의 무-, 매물을 뺏어서 지금 이 종목을 다시 들어올릴 계획을 세우고 있다는 걸 이제 뜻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씨티그룹 같은 경우를 보시게 되면은 씨티그룹 최근에 이제 위쪽에서 삼만 이천육백 원과 삼만 이천오십 원 여기서도 이제 매수를 좀 진행을 했었는데 지금 이만 오천칠백 원에 가장 많은 매수가 되어 있는 이런 분위기를 좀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여기서 이제 매수를 좀 잔뜩 했다라는 건 결국에는 개인의 물량을 다시 받아내려고 하는 강력한 이런 움직임을 좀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부국증권 같은 경우를 보시게 되면은 부국증권도 지금 이제 이만 오천칠백 원대 강력한 이제 매수 이제 흔적이 좀 있잖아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 이제 매수를 해놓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 이런 움직임을 우리가 좀 파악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세력들의 이런 움직임을 봤을 때 지금 주가가 크게 빠지는 이런 상황 속에서 오히려 매수를 이제 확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제 매도를 하시게 되면은 세력들한테 이제 이 물량을 뺏기는 꼴이 되거든요. 자, 그래서 이렇게 공포심이 이제 커지는 이런 구간에서 휩쓸려서 이제 빠져나가시기보다는 결국에는 하락이 멈추는 구간에서 여러분들 이제 지지를 받는지 확인을 하시면서 지금 세력들이 다시 돈을 터트리며 빠르게 위쪽으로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움직임도 나올 수 있는 이런 분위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원익홀딩스 잘 붙드셔가지고 세력들이 다시 위쪽으로 올려주는 흐름에 여러분들 위쪽에서 이제 수익으로 빠져나오실 수 있게 제가 세력들의 움직임 계속적으로 체크해서 여러분들께 계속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구독자 특별 이벤트로 여러분들께서 주식 매매할 때 반드시 성공할 수밖에 없는 비법을 모두 모아서 만든 이 자료집을 제가 지금 나눠드리려고 하는데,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조건을 이제 모두 갖춘 종목 패턴들, 그리고 종목의 변동성을 이용해서 빠르게 치고 빠지는 단타하는 방법, 특히 이 단타 방법 같은 경우에는 한번 터득해 놓으시면 하루에도 몇 번씩 빠르게 수익을 내고 빠져나오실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시세가 폭발할 수 있는 종목을 터지기 직전에 매수할 수 있는 방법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자세하게 이제 적어놨기 때문에 지금 우리 구독자분들 아직 안 받아가셨으면 빨리 받아가셔서 지금부터 바로 써먹으시기 바랄게요. 여러분들 휴대폰으로 이제 편하게 보실 수 있게끔 제가 피디에프 파일로 이제 보내드리려고 이제 하거든요.
그래서 이 주식 투자 매매 기법 자료, 이 자료집 받아가시기 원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 제 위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사공칠 삼육사칠 이 번호로 자료, 자료라고 두 글자 쓰셔가지고 저에게 이제 문자를 보내주시면 문자 온 순서대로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은 이제 선착순이니까 문자 늦게 보내주시면 못 받으실 수도 있으니까 서두르시기 바랄게요. 자, 그럼 우리 구독자분들 그리고 시청자분들 앞으로 이제 성공 투자하시는 매매만 하시기 바라겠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